안녕하세요. 도전티비입니다. 제가 개인 사정상 제 땅을 급매로 내놓습니다. 주소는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천포리 구십칠 번지고요. 계획관리 전입니다. 면적은 일칠일칠, 약 오백십구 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다시피 삼백이 점 오 평 이상은 농업경영체 등록을 할 수 있어서 그 농업경영체 등록하기에 좋은 땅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맵을 사용을 많이 하고요. 이렇게 지적도 주소를 치면 지적도도 확인이 가능하고 주변 상황을, 어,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관심, 음, 있으신 분은 공일공 오이사삼 팔이사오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그 제가 직장인이라 전화 받기가 뭐하기 때문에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소는 그 정선군으로 되어 있지만 그 영월군청하고 가까운 정선입니다. 영월군청하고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신동읍에는 그 아파트도 있고, 그리고 그 고등학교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골프장도 있고, 하나로마트, 그 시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 불편하지 않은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는 그 강줄기가 있고요. 이렇게 자로 이렇게 대시면 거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신 분이 있으시면 카카오맵 요 주소로 이렇게 치시면 그 어느 정도는 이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 도로로 오다, 오다, 올라오다 보면 그 한쪽 좌측에 차를 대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땅 옆에 차를 대고 이렇게 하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는 이 정도 위치에 있고요. 저는 그 집에서 이, 그, 이 땅까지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그, 그 농업경영체 등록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 땅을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가까운 거리에서 계신 분이 구입하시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땅이 있어도 그 내놔도 그 이 땅이 내놓은 땅인지 아, 관심이 있으신 분은 모르시기 때문에 저같이 이렇게 그 유튜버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보고 어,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 도로 쪽으로 해서 그 약간 위쪽입니다. 위쪽에서 내려가는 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데 좌측에 있는 것은 농막이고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물길이 있고요. 물길 우측으로 쭉 그 농업용수 쓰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더라고요. 물, 물은 거기서 쓰는 것 같고, 그 위쪽에 산 쪽에 물탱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 그 우측 쪽이 제 땅이고요. 그 다른 사람 땅하고 구분이 되어 있진 않은데, 음, 만약에 새로 하시는 분은 측량을 해서 경계를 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쪽 좌측은 중간 나지막한 산이 있고요. 여기 위에도 약간 나지막한 산이 있고 뒤에도 산이 있습니다. 위에서 마을 쪽으로 내려보고 있는 땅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주차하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내려다 보면, 내려오다 보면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리가 되어 있어서 그 이제 작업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전봇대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전봇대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전기를 쓰시는 건 불편 사항이 없습니다. 전기 시설은 안 되어 있습니다. 현재 만약에 하실 경우에 전봇대가 옆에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하셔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더 내려가면 이렇게 조그만 마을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또 나오면 이제 이쪽에 또 우측길로 올라가면 그 절이 있어서 그 중간중간에 그 전원주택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그 철도를 건너서 이렇게 큰 길가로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큰 길가입니다. 좌측으로 쭉 가면 영월이 나오고요. 우측으로 가면 그 신동읍 면이 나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